네, 안녕하십니까. 한의학총강 칠십구 번째 시간이고, 오늘은 지지 중에서 사, 오, 미를 할 겁니다. 음. 자, 약간 이게 지루할 수 있는 파트긴 한데 어쨌든 모든 파트가 기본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기본을 조금 잘 닦는다는 느낌으로 좀 지루해도 참고 열심히 공부를 하십시오. 음. 자, 단어를 또 보면은 어, 요거 이게 뭐냐면 이미 혹은 그치다 이. 그래서 이거 어디 쓰냐면요, 이왕지사 이렇게 된 일, 이렇게 말할 때 있잖아. 그때 이왕지사 할 때 요 이자거든. 음. 그리고 요거는 그게 도달하다 진. 그게 이르다 진. 좀 느낌 오시죠? 음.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이것도 뭐 크게 어려운 거 없고, 여기 볼게요. 음. 요거 마치다 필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군대 갔다 오면 군필, 안 갔다 오면 아직 안 갔다 왔으면 미필이라고 하잖아. 군역을 마치다 그런 느낌이겠죠. 어. 그 다음에 이거는 펴다, 포. 뭐 있어요? 살포하다, 배포하다, 분포되다, 산포되다 이런 느낌 있잖아. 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한자들이. 어. 그래서 보시면은 쭉쭉 해석을 볼게요. 자, 일단 사는 뭐냐면 양기에 의한 변화가 극으로 향하는 상황인데, 이 양기에 의한 변화는 뭐냐면 개체의 영향권 확장 변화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전에 전 시간에 했던 인묘진에서는 약간 일방향성으로 이렇게만 퍼져나가면서 어떻게 됐어요? 안에서 막 양기가 요동을 치니까 진에서 막 진동을 했잖아. 그지? 근데 이게 사이에 이르면서는 영향권이 확실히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넓어진 거야. 그래서 여기서 안에서 요동치던 양기들이 충분한 공간을 어떻게 확보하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겠지. 그래서 진동이 좀 사라지겠죠? 음. 진 다음에 사니까. 어. 그래서 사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더 이상 무성해질 수 없게 된대. 구체적으로 뭐냐면 양기에 의한 생명활동의 발현이 극에 이르러서 더 이상 무성해질 수 없게 된다. 근데 정확히는 오의 중반에 이르러서 그게 이르겠죠. 음. 근데 어쨌든 여기서부터 또 무성해지기 시작하는 시기니까 이렇게 정의를 했고, 자, 사는 그치다 끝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 음력 사월경에 양계의 영향력이 최대 지점에 도달함으로써 성장이 멈추게 되고, 역으로 음계의 영향력은 최소 지점에 도달함으로써 더 이상 쇠퇴되지 않는 상황을, 상황에 도달을 하는 거야. 아시겠죠? 양기가 계속 성장만 하다가 이제 성장이 슬슬 멈추는 거지. 성장세가 꺾이려고 하는 시점이야. 음양이 상대적이니까 음은 어떻게 돼요? 그동안 어떻게 되겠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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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퇴했겠지. 쇠퇴하다가 이제 슬슬 쇠퇴의 극에 이르러서 얘도 반전되려고 하는 그 직전의 시점. 요거를 사라고 봅니다. 즉 이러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뜬금없이 뱀 사자가 나오죠. 뱀이라고 형상화할 수 있는데, 왜냐면 뱀은 극도로 양적이면서 동적 생명체거든. 그래서 일단 극도로 양적인 지점에 도달한 게 사잖아. 그래서 뱀띠잖아, 뱀띠. 어, 뱀이 왜 극도로 양적 동적 생명체냐? 간단히 볼게요. 보세요. 대부분의 동물은 만약에 다리나 발이 없다고 생각해봐. 운동성의 한계가 존재하거든. 몸만 움직여서는, 체간의 움직임만으로는. 근데 그래서 다리나 발과 같이 고도의 운동성을 확보해 줄 수 있는 별도의 조직 체계가 필요하거든. 그지? 근데 뱀은 뭐예요? 다리나 발이 전혀 없는데도 몸뚱이만 움직이는데도 엄청 빠르거든. 즉 체간의 움직임만으로도 강력한 운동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타 동물들보다는 이렇게 극도로 양적이면서 동적이라고 특징 지어질 수 있는 거지. 느낌 오시죠? 어. 음양배속은 그냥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이 동물이나 이 생명체가 여타 생명체 동물에 비해서 어떤 주요 특징을 갖고 있느냐, 그걸로부터 유추해 나가시면 거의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성, 성명 파트를 보면은 <clears throat> 아, 목이 좀 메는데 <clears throat> 자, 사는 마찬가지로 그치다 끝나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 뭐 양계에 의한 발산성 변화가 마무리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보면은 요 산포되는 게 마치다, 마무리되는 거야. 발산성 변화가 마무리됨으로써 더 이상 퍼져나가지 않고 있는 상황을 의미한다. 퍼져나가고 있긴 한데 여기서 그 약간 퍼져나가던 흐름이 약간 끊기려고 하는 거지. 반전되려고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정말 궁극에 이르는 그러한 발산성 변화가 궁극에 이르는 오에 도달합니다. 단어를 먼저 보면은 어, 크게 어려운 거 없는데, 아, 요거 조금 잘 안 쓰이는 단어거든요. 시끄럽게 다투다. 악자야, 악. 시끄럽게 다투는 거야, 막. 그리고 요거는 보면은 거스르다, 거역하다, 오. 근데 여기도 오자 들어가 있죠, 왼쪽에. 어. 그리고 요거 자체도, 요 오자 자체도 원래는 거스르다라는, 거스르다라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통하죠. 어. 그리고 계속 비슷한 게 나오는데, 요 오자 옆에 사람 인자 들어간 요거 있잖아. 요것도 거스르다, 짝, 오. 다 비슷한 뜻이야. 결국 거스르다라는 뜻이거든, 대부분. 음. 그리고 쭉 보면은 요거 뭐 곱다라는 뜻도 있지만 뭔가를 붙잡아 매다 려거든요. 붙잡아 매다려인데 어, 미사여구 할 때 요 여자를 쓰고, 어, 그 다음에 화려하다, 수려하다, 약간 이런 뜻이에요. 곱다라는 뜻인데 뭔가를 붙잡아 매다라는 뜻도 쓰이는 거야. 어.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뭐냐면 붙이다, 가까이 하다, 부. 그래서 첨부, 첨부하다, 첨부매일, 부속, 부착하다. 어쨌든 붙이다, 가까이 하답니다. 요거는. 어. 그래서 오의 해석을 또 쭉 볼게요. 자, 사기에서는 음양교라고 간단히 정의를 했는데 이게 뭔 뜻이냐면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오는 음양이 서로 엇갈리게 되는 상황을 의미하는데 이렇게만 보면 좀 애매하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냐? 자, 극단에 도달한 뭐 양의 영향력 증가, 음의 영향력 감소 양상이 어떻게 돼? 양이 더 이상 영향력이 증가하지 않아. 그래서 감소 양상으로 전환되는 거고, 음은 영향력이 더 이상 감소하지 않아. 그래서 음은 영향력이 증가하는 양상으로 상호 전환되는 거야. 즉 영향력 변화 양상 자체가 엇갈리게 되는 거지. 그래서 오를 음양교라고 합니다. 나중에 보겠지만 지장간으로 따지면 오 안에는 병과 정이 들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한 템포 딱 꺾이는 거지.
그래서 요 내용을 기반으로 계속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한서의 내용도 보면은 오에서는 무언가가 시끄럽게 다투는 와중에 발산성 변화가 나타난다. 이렇게 직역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숨은 뜻을 보면은 영향력이 드디어 회복되기 시작한 음기와 쇠퇴하기 시작한 양기가 뭔가 방향성이 전환되기 때문에 시끄럽게 다투는 그런 느낌이 있겠지. 그렇지만 아직은 여전히 양기가 양기의 영향력이 우위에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발산성 변화가 나타나는 거야. 아시겠죠? 계속 봅시다. 오는 거스르다 거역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 음, 쭉 볼게요. 활동 영역이 땅속 깊은 곳에 국한되어 있던 음기가 드디어 오월경이 되면서 자신의 영향력을 어느 정도 회복함으로써 이제 밖으로도 나오는 거야. 흙을 뒤집어 쓴 채 땅 위로 나오는 것처럼 음기가 뭐래? 양 고유의 활동 영역으로 거슬러 올라서 하나 둘 잠식하는 상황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음기오역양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좀 느낌 오시죠? 그 전까지는 땅에, 땅 위에 양기만 가득했었는데 땅속 깊숙이 숨겨졌던 음기가 이제 슬슬 영향력을 회복하면서 위로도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야. 그래서 슬슬 그동안 양이 활동했던 영역을 하나 둘 잠식해 나가는, 나가기 시작하는 상황을 의미하는 거지. 그래서 보시면 계속 거스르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음기가 본연의 활동 영역인 하부에서 아래로부터 아래에서 양기 고유의 활동 영역인 상부로 거슬러 오르는 현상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계속 오는 거스르다라는 뜻으로 계속 쓰이는 거예요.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야. 아시겠죠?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따지면, 자, 음은 뭐 대놓고 얘기를 하면 유형성 강한 물질이라고 볼 수 있잖아. 양은 뭐예요? 무형성 강한 어떤 존재들, 기 같은 존재들이지. 즉 이렇게 음기가 위로 솟아오른다는 거는 유형성 강한 물질들이 이미 극도로 번성한 양기의 어떤 간극이 넓은 영역에 붙들리는 결과를 갖고 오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굳이 설명을 드리면은 이 양음이 한풀 뭐랄까 전환되기 전까지는 계속 양만 왕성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퍼져나가긴 하는데 중간에 요 속에 간극이 되게 많겠지. 근데 이게 슬슬 음이 올라오면서 그 간극까지 채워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개체 자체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음적 양쪽으로 고루 무성해지는 거지.
뭔가 쭉쭉 뻗어나가기만 해서 내실은 없었던 놈에 내실이 슬슬 채워지는 거지. 좀 느낌 오시죠? 어. 그래서 굳이 따지면 음은 어떤 형이라고 보면 되고 양은 간극이라고 보면 돼요. 공, 공과 형. 나중에 공과 색으로 이 천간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렇게 보면 좀 쉽거든요. 어. 자, 그리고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미입니다. 미. 미는 보면은 한자를 먼저 볼게요. 미도. 어, 요거. 불어나다, 증가하다. 자, 뭐 자양분 할 때 자겠죠. 이거 전에 했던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쭉 보면 요거 어두울 매. 어, 이거는 좋은 뜻으로 쓸 때도 있잖아. 삼매. 삼매경에 빠지다. 엄청난 집중 상황 있죠. 모든 걸 다 잊, 잊어버리고 무언가 하나에 몰두하는 삼매경. 공부할 때 이런 상태가 되면 아주 좋죠. 뭐 일주일치를 하루에 다 할 수 있지. 근데 이런 몸 상태가 잘 오진 않죠. 어. 그리고 안 좋은 뜻으로 쓸 때 뭐예요? 무지몽매하다. 이럴, 이럴 때 몇 자입니다. 어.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뭐냐면 우거지다, 숨다, 애예요. 애. 자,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여기 요거 서쪽으로 기울다, 측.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깊다, 어둡다, 유. 그래서 이거 유령, 아니면 뭐 유폐되다, 아니면 심산유곡이라고 해서 뭐 되게 깊은 산골짜기 있잖아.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 이때 유입니다. 이것도. 자, 그럼 스피디하게 봅시다. 자, 미는 이제 여기 오에서 뭐예요? 음양이 서로 한풀 딱 그간의 양상이 전환되면서 양기는 꺾이고 음기는 다시 회복되잖아. 그 연장선에서 봅시다. 음기는, 미는 이제 만물이, 자, 아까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뭔가 내부는 공허한 채로 쭉쭉 자라기만 하다가 오의, 오의 과정을 거치면서 음기가 회복되면서 내실도 조금 이렇게 추구하는 상태가 된 거지. 그래서 음적 양적으로 고루 무성해졌잖아. 즉 미는 만물이 이제 드디어 음적 양적으로 두루 완성된 거야. 이 오의 시기는 이제야 음기가 회복되면서 이제 채워지기 시작하는 거고, 미에서는 이게 거의 완벽하게 다 채워진 거지, 음기로.
두루 완성됨으로써 이 사실 이 미각이라는 게 되게 표현, 어, 해석하기가 애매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개체 음양이 조화를 이룬 결과인 풍부한 미각 정보를 제공해주는 변화에 해당된다. 어, 그러니까 좀 뭐랄까, 과일도 익었을 때 안 익었을 때 맛이 차이 나죠. 근데 안 익었을 때 맛을 이 과일의 맛이라고 우리가 보진 않잖아. 그 익었을 때 특유의 좀 뭐랄까 풍부한 맛을 그 과일 특유의 맛이라고 정의를 하잖아. 그래서 이것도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 미각도. 어. 뭔가 음적 양적으로 고루 무성해졌을 때 우리 혀에 일으키는 변화를 이 미각 정보로 보면 될 것 같아. 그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십시오. 어. 그리고 이제 미에서는 이제 어때요? 아까는 시작됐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양계의 영향력 감소와 음계의 영향력 증가가 본격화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마치 볕이 들지 않는 숲속과 같이 뭔가 되게 우거지긴 우거지는데 어두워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지. 그거를 제가 볼 때는 요렇게 매애로 표현한 것 같아요. 아시겠죠? 뭔가 숲속이 되게 우거졌는데 태양 햇빛이 잘 들어오는 그런 느낌 말고 우거지고 뭔가 어두침침한 데 있잖아. 그래서 뭔가 버섯들이 잘 자랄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그런 느낌으로 요 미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도 맛이라고 정의하고 있죠. 미는 맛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 자, 음력 유월경에 풍부해지는, 풍부해지는 식물들의 맛을 조성해내는 개체 내부의 변화 기전, 즉 뭐 음적 양쪽으로 두루 무성해지는 그런 변화 기전을 의미합니다. 미가. 어, 그래서 또 여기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오행상 목의 단방향적 발산성이 이 시기가 되면 노쇠해지겠지. 왜? 이미 화해 시기로 넘어온 거잖아. 사, 오, 미를 거치면서 화해 시기로 넘어왔기 때문에 특히 이 미에서는 화도 슬슬 꺾이거든. 그 목은 어떻게 되겠어요? 목은 이미 노쇠한 상태겠지. 자, 그럼 어떻게 돼? 나무의 일방향적 변화가 반영된 줄기가 화가 반영된 무성해진 가지와 잎을 버거워하는 형상에 비교할 수, 비유할 수 있다. 목중지엽. 이거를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아시겠죠? 이미 목이 뭐랄까, 목의 기운이 노쇠해진 거야, 미에서는. 자, 마지막 성명을, 성명을 끝으로 오늘 강의도 끝낼게요. 자, 미는 여기서도 매라고 해석을 하지. 어두워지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 뭐, 이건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십사 방위에서 정남방을 오로 봐요. 오.
그래서 태양이 남중하는 시기를 뭐라 해? 정오라고 하잖아. 여기거든. 근데 여기서 꺾여서 오 다음에 미니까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 슬슬 남중했던 태양이 서쪽으로 지는 시점이야. 지는 시기야, 시기. 예, 즉 남중한 태양이 서쪽으로 기울기 시작함으로써 그럼 어떻게 돼요? 극도로 밝았던 게 서서히 어두워지는 상황을, 상황에 도달하겠지. 그게 바로 미라는 시기입니다. 이 방위도 나중에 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일중했다가 기울기 시작해. 그럼으로써 어두워지기 시작하는 거. 요 시기를 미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아시겠죠? 이렇게 사, 오, 미를 정리해 받, 사, 오, 미를 정리해 봤고, 다음 신유술 금에 속하는 신유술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서 일단은 개별적인 천간 지지를 마무리할 거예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거, 그냥 색과 공 관점에서 천간 개념을 간단하게 정립을 하고, 그 다음에 지장간을 통해서 천간과 지지간의 관계를 통해 지지를 또 간접적으로 정리함으로써 이 운기학설 사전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운기학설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자, 오늘도 조금 뭐 지루할 수 있는 파트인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